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가 즐거워질 때까지 우리 모두 킵 고잉. 뻔뻔한 투자의 사연관입니다. 뻔뻔하다는 게 우리가 투자를 뻔뻔하게 하자는 게 아니에요. 펀펀 해서 재밌고 쉽게 우리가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오늘 이게 첫 방송이에요. 새롭게 시작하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찾아왔는데 요즘에 3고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첫 번째 고물가, 두 번째 고금리, 세 번째 고환율. 이 3고 속에서 높을 고가 아니라 정말 괴롭습니다. 높은 만큼 우리가 더 괴로워지는 이런 속에서 과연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어떻게 관리를 해나가야 하고 어느 쪽에 투자를 해야 되는가, 이러한 부분에 대한 전략을 알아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제 정말로 주식 하나에만 목을 메고 투자를 하셨다라고 하면 이젠 그러시면 안 됩니다. 다양한 금융상품에 대해서 알아가 보면서 투자에 대한 환경 변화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자신만의 투자 노하우를 저희가 만들어 가는데 조금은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프로그램인데 대망의 첫 번째 게스트로 업계 top tier AUM, 저는 그냥 엄이라고 읽겠습니다. top tier 엄의 공모형 공모주 펀드를 운용하고 있는 교보악사 자산운용의 장석진 조사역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공모주를 투자하고 계신 당신, 이 유튜브를 끝까지 보신다면 다음 공모주부터는 조금 더 스마트한 투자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잠시만요. 혹시 제가 엄으로 읽었거든요? 지금 AUM이라고 써 있는데 엄의 정확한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AUM은 이제 운용 규모를 뜻하는 영어의 약자이고요. Asset Under Management의 줄임말입니다. 네, 교보악사의 운용 규모는 한 40조 원 정도 AUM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소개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주식 운용을 담당하고 있고 섹터 애널리스트뿐만 아니라 교보악사 자산운용의 공모주 담당자를 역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스마트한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담당자로서 공모주 시장에 대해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근에 공모주 열기 굉장히 뜨겁죠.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진솔하게 얘기해 주실 그런 매니저분을 저희가 첫 번째로 초빙을 해드렸고요. 일단 오늘 공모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얘기를 할 것 같은데요. 공모주라고 하면 투자자가 직접 청약을 해서 공모를 하는 걸 공모주라고 하죠. 근데 이 공모주에 또 투자를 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보통 요새 공모주 청약을 하게 되면 1억을 청약하면 한 주 받는다, 1억 청약해서 뭐 치킨값 벌었다, 뭐 흔히들 이렇게 공모주 청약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십니다.
지난 2, 3년간 공모주 시장에 대한 개인 투자자들의 이해도가 많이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개인 청약도 많아졌습니다. 당연히 개인 청약 경쟁률도 높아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최근에 IPO를 진행했던 HD 현대마린솔루션 청약을 가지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핫했죠. 네.
마린솔루션의 경우는 일반 청약 비례 경쟁률이 512대 1의 수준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제 공모 단가가 84,400원이었기 때문에 실제 배정과 일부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쉽게 생각을 해보면 한 주를 받기 위해서 4,200만 원 정도 여만의 어이구.
굉장히 큰 돈이에요.
예.
4,200만 원이죠. 와, 작은 돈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증거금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증거금 대비 한 0.2%를 배정받은 셈인데요. 현재 교보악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공모주 하이일드 펀드 기준으로 1.2%를 받았던 점을 고려해보면 개인 청약 증거금만큼 펀드를 가입하셨다면 조금 더 많은 배정을 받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최근 올해를 기준으로 보면 개인 청약 경쟁률 경쟁률이 기관 경쟁률의 2배 정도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대략적인 투자 원금 대비 배정도 그만큼 차이가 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운용사에 들어오기 전에 공모주 개인 청약을 여러 번 진행했었습니다. 이제 처음 할 때는 따상도 경험해보고 그 번 돈으로 맛있는 것도 먹어보고 하면서 되게 신세계를 경험했었는데요.
네. 네네.
이게 되게 여러 번 경험을 하다 보니까 공모주마다 주관하는 증권사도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청약을 진행할 때마다 새로 계좌를 개설해야 되고 이런 청약 증거금도 납입을 했다가 다시 빼야 되고 이런 점들이 굉장히 좀 번거롭다라고 느껴지더라고요.
맞아요. 불편하죠. 네. 그렇죠. 네. 네. 사실 굉장히 번거로울 것 같아요.
네.
계좌를 증권사마다 주관사에 따라서 다 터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저는 처음 해봤을 때 우리나라의 증권사가 정말 다양하게 많이 있다라고 좀 새삼 또 <laughs> 알게 되기도 했었고, 한국에 한 30개, 40개 정도의, 예.
네. 맞아요. 총 몇 개 증권사 있나요? 한국에? 맞습니다. 제가 들어오기 전에 조사해봤는데 30개 조금 안 되는 증권사가 있어요.
네,
그 중에서 최고의 증권사는 어딥니까?
저희 교보증권입니다.
네, 교보증권 최고의 증권사, 최고로 오래된 증권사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공모주를 개인 청약이 아니라 펀드를 통해 투자하게 되신다면 배정뿐만 아니라 청약 증거금 납입과 같은 번거로운 과정이 생략이 가능하시다는 점이 또 다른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개인 청약과 펀드 가입, 뭐가 낫다, 펀드 가입하는 게 우선이 돼야 되는 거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그렇다고 말씀드리기보다는 개인 청약과 공모주 펀드 가입 모두 병행해서 스마트한 공모주 투자를 진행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일단 지금 두 가지 장점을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배정에 대한 메리트가 분명히 개인적으로 공모 청약을 하는 것보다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 4,200만 원, 현대마린솔루션이죠. 얼마 전에 했던 가격을 제가 어제 종가로 계산해 보니까 굉장한 수익률이에요.
아, 네.
공모가 대비 무려 2.4배가 올랐습니다. 그럼 사실 치킨 값은 아니죠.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한우 드셔도 되는 정도의 가격까지는 일단 올라왔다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에요. 거기다가 지금 두 번째 장점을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공모주 하고 싶은데 너무 번거롭고 어렵고 나같이 귀차니즘이 정말 철철 넘치는 사람은 못하겠어 라고 했을 때 그런 편의성을 제공을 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이 되는 거죠. 배정도 많이 받을 수 있는 동시에 비례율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거기다 더불어서 편의성까지 갖춘 게 공모주 펀드의 장점이다 라는 부분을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이게 상장일에 가격 제한폭의 변동이 있었어요. 제가 들어오기 전에 확인을 해보니까 예전에 2023년 6월 26일에 시행이 처음으로 됐고요. 그때 그 전까지는 공모주의 시초가 결정되는 부분들이 60에서 200%까지 움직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날짜부터는 시행이 되면서 하단은 더 낮추고 상단은 더 올렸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90에서 200%가 아니라 60에서 400%까지 변경될 수 있는 굉장히 공모주 투자에 메리트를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진 거죠. 하지만 그만큼 과열이 된 만큼 우리가 이 펀드에 대해서 리스크도 같이 좀 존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네, 맞습니다. 공모주 펀드 역시 같은 위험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공모주 펀드의 대부분은 공모주에 투자한다는 특성상 IPO에 참여하고 남은 자금을 대부분 안전자산인 채권에 투자하는 채권 혼합형 펀드여서 투자 기간이 길어질수록 높은 수익률 방어력을 보여준다는 점이 좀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교보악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가장 큰 규모의 공모주 펀드 역시 하이 일드 채권을 편입하는 공모주 하이 일드 펀드입니다. 채권 투자가 생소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면, 보유하고 있는 현금을 통해서 하이 일드 채권을 매수하고 만기까지 대부분 보유함을 통해서 이자를 받는 구조다, 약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최근 하이 일드 채권 수익률이 연에서 한 4에서 5% 정도 대기 수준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채권 수익률을 기반으로 공모주 투자를 병행하는, 그래서 추가 성과를 내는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사역님, 하이 일드 채권이란 어떤 건가요?
하이 일드 채권은 triple B 등급 플러스 등급 이하의 비우량 채권을 말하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럼 비우량 채권이니까 좀 불안한 거 아니냐라고 <laughs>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
불안해요. 네, 불안합니다. 살짝 불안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비우량 채권 등급에 포함되어 있는 기업들 중에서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두산이라든지 두산 에너빌리티 아니면 한진이라든지 이런 기업들도 대기업 계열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네.
우량한 비우량 채권에, 상대적으로 우량한 비우량 채권에 투자를 한다. 그래서 이제 그 외에도 나머지 자금에 대해서는 국공채나 이런 것도 투자하기 때문에 채권 같은 경우에 두 가지를 같이 들고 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포트폴리오 구성이 잘 돼 있고 하이 일드 채권처럼 약간의 위험성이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되는 건데, 제 종목명을 듣고 나니까 약간 안심이 돼요.
네.
원전의 두산 에너빌리티죠. 그 기업이 부실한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거의 없을 거예요. 그만큼 종목을 잘 선별해서 여러분들의 포트에서 수익률에 조금 더 기여를 할 수 있는 동시에 안정적인 국공채 이런 것들을 포트폴리오 구성을 함으로써 굉장히 수익률에 기여를 하고 있다. 그건 아까 말씀드린 top tier, 그게 증명해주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굉장히 큰 운용자산을 운용하고 있는 펀드의 운용역이십니다. 네, 그래서 하이 일드 채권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셨고요. 그렇다고 하면은 저희가 이제 올해 상반기 IPO 최대어는 지나갔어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런 HD 현대마린솔루션의 분위기가 2024년도에 사실 2022년, 23년에는 공모시장 분위기, 전체적으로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였고요. 유동성이 코로나로 인해서 직후에 많이 유입이 됐다가 또 금리가 인상되면서 쭉 지수가 빠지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공모시장도 굉장히 냉랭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스 그런 해빙 분위기였는데 이런 분위기가 조금 녹아들고 시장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다라고 보십니까?
네, 저는 2024년 공모시장은 침체기였던 2022년, 23년을 지나서 더욱 뜨거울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공모시장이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은 유가증권 상장이 다수 진행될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유가증권 상장이라 말씀드리면 코스피 상장 종목이 올해는 전년이나 2년 전 대비해서는 많이 늘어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러면 유가증권의 상장 수가 늘어난다라는 건 그만큼 기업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는 가치가 높은 회사들이 많이 상장한다라고 생각해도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공모 규모가 큰 종목들이 많이 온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실제로 올해 연초에도 APR과 HD현대마린솔루션을 포함해서 두 개 정도의 이제 코스피 상장 종목이 진행이 됐었고요.
네네.
저는 실제로도 연초 이후에 공모주 시장이 굉장히 뜨겁다고 느끼는데요. 이제 기관 투자인 저뿐만 아니라 개인 투자자인 여러분들도 충분히 지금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2023년과 24년 좀 비교해 보면 2023년은 2000대 1 이상의 개인 청약 경쟁률을 보여준 종목이 단 3건에 불과했던 반면 2024년은 2000대 1 이상의 개인 청약 경쟁률을 기록한 종목 비중이 무려 30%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세 종목 상장했다고 보면 한 종목은 2000대 1 이상의 경쟁률을 보여줄 정도로 굉장히 시장이 뜨거웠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30%요? 네. 와. 네. 열기가 굉장히 뜨거워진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분위기가 연중으로 계속 지속될 수 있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중으로요.
네.
그렇다면은 내년과 내후년 전망은 또 어떻게 보시나요? 금리가 인하되면서 시장 분위기가 좋아지면 또 그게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십니까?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고, 과거의 사이클을 보게 되면 IPO 시장은 3년 주기의 사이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아, 3년이요.
그래서 2022년, 23년 다소 부진했다면 올해부터 24년부터는 본격적인 회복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하반기도 역시나 긍정적으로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다만 우려되는 부분은 뭐든지 사실 시장이 매일 좋기는 어렵거든요.
네. 아, 그럼요. 네.
내가 선택한 종목이 매일 따상을 가는 그런 100점짜리 투자를 하긴 하면 참 좋겠지만 시험도 어려우면 90점 맞고 80점 맞고 하듯이 부침이 있는 구간이 올 수 있다.
네. 네. 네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묻지마 참여보다는 기업의 내용과 가치에 대해서 고려하셔서 참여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좀 마지막 질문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자산운용사라고 하면은 각각 회사들마다 시스템이 다 다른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좀 차별화된 그런 운용들을 하고 계실 텐데요. 그건 회사뿐만 아니라 운용역의 성향이 어떻느냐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도 갈릴 거라고 보거든요.
네, 저희 공모주 시장을 설명드렸기 때문에 공모주 펀드 운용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보악사 자산운용의 공모주 펀드는 올해 코스피 상장 종목에 대해서 적극적인 확약을 통해서 차별화된 수익률을 제고할 계획입니다. 설명에 앞서서 우선 개인 청약과 기관 청약의 차이점 중에 하나가 확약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는데요. 기관 투자자의 경우에는 의무 보유 확약을 기간을 설정하여 최대 6개월까지 확약을 신청할 수 있으며 확약 시에는 미확약 대비 더 많은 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장 당일에 400%까지 상승이 가능한데 확약을 해서 많이 물량을 받아봤자 시간이 지나고 나면 수익률이 더 낮은 거 아니냐 싶을 수 있습니다.
네.
일부 맞는 말씀이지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져서 오랜 기간 동안 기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부 맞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네. 네네.
근데 저는 IPO 종목 중에는 코스피 상장과 코스닥 상장 종목은 분명히 다르게 접근을 해야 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코스피 상장 종목의 경우 코스닥 대비 공모 규모가 크고 통상적으로 더 배정을 많이 받을 수 있는데요. 요즘같이 배정을 받기 어려운 시장에서는 좋은 코스피 상장 종목을 투자하는 것도 전체적인 수익률 측면에서 더 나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상장 이후에 코스피 200 지수 편입과 MSCI 편입 이벤트뿐만 아니라 회사의 성장성들을 고려해서 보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목을 가지고 투자하는 것이 좀 더 유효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요.
또 여러분들이 코스피 종목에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아무래도 최근에 코스닥 쪽에 상장이 돼 있던 종목들 다수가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결정을 했어요.
맞습니다.
그게 왜 그런 건가요? 이유 한번 설명해 주시죠.
코스피 상장을 하게 되면 보통 기업이 자금 조달하기도 좀 더 유동한 부분, 유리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크게 작용하는 것 같고요.
맞아요. 그만큼 더 우량하다라고 외부에서 판단을 할 수가 있는 지표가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이러한 접근 방식 차이가 뭐 개인 투자, 아니, 그 펀드의 수익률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이제 계좌 수익률 차이도 분명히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Top tier 엄의 자신감이 지금 나왔습니다. 수익률의 차이로 보여드리겠다라는 각오를 한 번 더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요. 자, 그렇다고 하면은 개인 투자, 여러분들 개인 투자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업에 종사하고 있지 않으면서 다른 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서 내가 이 개별 종목을 선택해서 투자한다는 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도 물론 좋지만 코스피 상장 종목과 같이 대형 IPO 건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면밀하게 이런 회사 단위, 운용사 단위로 조사를 하셔서 지금 펀드 같은 것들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운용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 스스로 이걸 분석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면 이런 펀드들을 통해서 전문가들에게 운용을 맡겨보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달라지는 시장 환경 속에서 자신만의 필승 투자법, 뭐 항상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길 수는 없어요. 하지만 가성비로 확률상으로 그걸 점점 더 높여가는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만들어 나가셔야지만 나의 소중한 자산이 높은 물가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차근차근 계단식으로 자라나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투자가 즐거워질 때까지 우리 모두 킵 고잉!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